질문을 하나 던지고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각자 영상을 보시면서 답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살면서 의사가 필요한데 의사가 없어서 문제를 겪은 일이 있습니까? 어떤 극단적인 사고 상황이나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상황, 아직 존재하지 않는 어떤 의료 기술이 필요했었던 그런 경험 말고요. 내가 의료 서비스가 필요한데 그걸 받지 못하고 기다려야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없죠. 통계적으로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예약을 걸고 기다렸어야 한다고 말한다면 거짓말입니다. 한국의 의사가 부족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이시디 자료를 가져와서는 봐라, 우리는 오이시디 평균도 되지 않는다. 그러니 의사를 늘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거짓말이에요. 그 숫자에는 온갖 거짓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각 나라의 인구 천 명당 몇 명의 의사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자료예요. 월드뱅크에서 제공하는 자료지만 오이시디 회원국 데이터의 소스는 오이시디입니다. 쿠바와 그리스가 압도적인 숫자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실제로 이 두 나라는 인구 대비 의사 숫자로 세계에서 나란히 삼 위, 사 위를 하고 있는 나라예요. 일 위, 이 위는 소국이고요. 오이시디 평균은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 한국은 한참 아래에 있습니다. 이 차트만 보면 한국은 심각하게 의사가 부족한 나라죠. 한국인들은 의사를 일 년에 몇 번이나 만날까요? 개인차가 크겠습니다만 저도 의사 친구가 엄청 많은데도 아플 때 병원을 잘 안 가니까요. 주사가 너무 무서워. 이천십칠 년 기준 우리 한국인들은 평균 십육 점 육 회 의사를 만났습니다. 오이시디 평균은 육 점 팔 회. 우리는 의사를 오이시디 평균보다 이 점 사사 배나 더 많이 만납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의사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국가에서 어떻게 의사를 다른 나라보다 많이 만날 수 있을까요? 단지 횟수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의사를 만나기 위해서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천십육 년 미국의 커먼웰스 펀드에서 조사한 통계예요. 선진국 십일 개국, 호주, 캐나다, 미국, 영국, 스위스, 스웨덴 등에서 의료가 필요할 때 당일 또는 다음 날까지 의사를 만날 수 있었던 사람의 비율을 보여주는 겁니다. 물론 이 나라들은 다 오이시디 회원국이기도 하죠. 미국은 오십일 퍼센트, 의사를 급히 봐야만 했던 사람들 중에 절반 정도가 이 일 안에 의사를 볼 수 있었어요. 뉴질랜드나 네덜란드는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운 숫자가 이 일 안에 의사를 볼 수 있었고 꽤 훌륭하죠. 북유럽의 복지천국 노르웨이나 스웨덴은 오십 퍼센트에 못 미쳤습니다. 의료 대기가 길기로 유명한 캐나다와 영국은 각각 사십삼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의 확률로 이 일 안에 의사를 볼 수 있었고 전체 평균은 오십칠 퍼센트였습니다. 한국은 어땠을까요? 이천십구 년 기준 한국은 구십구 점 이 퍼센트의 사람이 당일에 의사를 볼 수 있었어요. 앞에 보여드린 통계처럼 이틀 내가 아닙니다. 당일에 진료를 받을 수 있었던 사람의 비율이 구십구 점 이 퍼센트예요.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 가장 빠르게 의사를 볼 수 있었던 나라들이 이틀 내에 의사를 만날 수 있었던 확률이 팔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았던 데 반해 한국은 백 퍼센트 가까운 사람들이 그날 당일에 바로 의사를 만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맞는 말이죠. 우리는 병원에 갈 때 예약을 안 하고 그냥 갑니다. 치과같이 반복적이고 주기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예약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예약 안 하고 갔다고 의사한테 퇴짜를 맞으신 분 있나요? 없죠. 정말 퇴짜를 맞았다? 그냥 바로 옆 건물에 있는 다른 의원에 가면 됩니다. 우리 평균 진료 대기 시간은 고작 십구 점 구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자료에 선진국 십일 개국 모두 우리보다 천 명당 의사 숫자가 많은 나라들입니다. 응급실 대기 시간도 비교가 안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미국에서 응급 환자가 응급실에 들어와서 입원 결정을 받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나타내는 맵이에요. 이천십칠 년 기준인데 짧은 주는 두 시간대, 캘리포니아가 다섯 시간 반, 뉴욕, 메릴랜드, 뉴저지 등 동부에 붐비는 주들은 여섯 시간이 넘게 소요됐습니다. 캐나다는 상황이 더 안 좋아요. 응급 환자가 응급실에 와서 의사를 첫 네 시간, 사 분 아닙니다. 네 시간 안에 의사를 보지 못할 확률 일 위 퀘벡주. 막 북극권에 있는 주가 아니라 남쪽 몬트리올이 있는 주고, 퀘벡주는 오십일 점 이 퍼센트의 확률로 응급실에서 네 시간 안에 의사를 만나지 못합니다. 퀘벡주만 특이한 게 아닙니다. 이어지는 주도 삼십팔 점 구 퍼센트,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이렇습니다. 오십 퍼센트의 캐나다 사람은 전문의를 한번 만나려면 사 주 이상의 대기를 경험해요. 캐나다 의료 관련 뉴스를 보면 오금이 저릴 정도입니다. 십삼 일 연속 응급의사가 한 명도 없었던 병원, 팔십일 세 할머니가 팔이 부러졌는데 응급실에서 열 시간을 대기했던 이야기. 반면에 한국은 응급실에 가면 그냥 의사가 대기하고 있죠. 항상. 전문의를 만나고 싶으면 그냥 병원에 가서 만나면 돼요. 여러분이 만나는 대부분의 의사가 다 전문의니까. 그리고 미국, 캐나다 모두 우리보다 천 명당 의사 숫자가 많은 나라들입니다. 수술 대기 시간은 어떨까요? 이건 오이시디 국가들의 elective surgery, 응급수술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하는 예약을 잡고 하는 수술의 대기시간 중간값을 보여주는 차트예요. 차례로 백내장 수술, 고관절 치환술, 슬관절 치환술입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오이시디 회원국들 중 조사 대상 십칠 개국의 세 가지 수술 대기시간 중간값은 각각 구십이 일, 백십삼 일, 백팔십구 일입니다. 서유럽 국가들만 보더라도 영국은 육십오 일, 구십이 일, 구십팔 일, 스웨덴이 오십일 일, 칠십오 일, 구십 일, 노르웨이는 백삼십이 일, 백이십삼 일, 백오십이 일이나 되죠.
반면에 한국은 어떨까요? 저는 한국의 평균 백내장 수술 대기 시간을 알아보고자 지인 중 안과 의사들과 한국에서 안과 수술을 가장 많이 하는 것으로 유명한 병원들에 연락을 돌렸습니다. 대기 시간 없습니다. 즉시 수술 가능하고 대기 시간이 마이너스라고 답한 분도 계십니다. 관절 치환술도 일정만 잡으면 그냥 바로 합니다. 대기 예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자료에 오이시디 회원국 십칠 개국 중 이천구 년 이후로는 자료가 없는 칠레, 이천십육 년 자료는 없지만 아마도 추세상 우리한테 따라잡혔을 폴란드를 제외하면 모두 우리보다 천 명당 의사 숫자가 많은 나라들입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오이시디 회원국들과 비교하면 우리가 의사가 한참 모자란 것이 사실이라면 어떻게 우리는 다른 나라들의 이 점 사사 배나 의사를 자주 대기도 없이 만나는 걸까요? 어떻게 의사가 우리보다 훨씬 많은 나라들의 응급실은 네 시간씩 대기를 해야 의사를 볼 수 있고 백내장 수술을 한번 하려면 석 달을 기다려야 되는데 국민 인당 의사 숫자가 적은 우리나라가 응급실에 가면 의사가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고 수술도 필요하면 대기 없이 당일에 막 후딱 해버릴 수 있는 걸까요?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이런 말이 안 되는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오이시디의 피피알, 인구 대비 의사 수라는 통계가 원래 엉터리이기 때문이에요. 이 숫자는 각 나라의 면적, 인구 밀도, 제도, 보험, 업무 강도, 인프라의 차이 등 각 나라의 특징을 전혀 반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의사라는 것을 세서 오이시디에 제출하는 기준이 각 나라마다 다 달라요. 어떤 나라는 임상의사 숫자를 내고, 어떤 나라는 활동의사 숫자를 내고, 어떤 나라는 면허의사 숫자를 냅니다. 분류 기준이 나라별로 달라요. 인턴을 포함하는 나라도 있고 인턴을 빼는 나라도 있어요. 주 네 시간 이상을 일하면 의사로 세는 나라가 있는 반면에 한 시간 이상 일하면 세는 나라, 지난 오 년간 풀타임 근무 이력이 있으면 의사로 세는 나라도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비임상의사, 외국에서 일하는 의사, 은퇴 의사를 모두 의사로 카운트하지만 노르웨이는 모두 제외합니다. 미국은 행정, 연구, 산업 분야 재직 의사는 의사에서 제외하지만 터키는 모두 포함합니다. 캐나다는 그냥 의사 수의 추정치를 오이시디에 제출합니다. 이러니까 숫자 비교가 의미가 있을 수가 있겠어요? 의미 있는 숫자를 따져보면 현실은 저 오이시디 피피알과 많이 다릅니다. 한국은 국토가 굉장히 좁고 인구 밀도가 높죠. 국내의 의사 밀도 또한 높아서 이천십칠 년 기준 오이시디 국가 중에 한국이 의사 밀도가 삼 위예요. 그만큼 의사가 촘촘하게 존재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한국 의사들의 평균 연간 진료 건수는 약 육천오백 건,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 일 위입니다. 일본이 육천 건 정도 되고 그 뒤로는 사천대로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오이시디 평균은 의사 일 인당 일 년에 이천오백 건을 봐요. 우리나라 의사들이 오이시디 평균보다 이 점 육 배나 더 환자를 많이 봅니다. 이런 차이들이 반영되지 않은 채로 단순 숫자만 가지고 비교해서 의사를 늘려야 된다?
이상하지 않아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의사가 부족하다고 느낀 적이 없어야 정상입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보다 의사를 쉽게 빠르게 싸게 접할 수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외국에서 의사라는 존재를 단 한 번이라도 만나려고 시도라도 해봤던 사람이라면 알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게다가 우리나라의 활동의사의 연평균 증가율은 삼 점 공칠 퍼센트나 됩니다. 오이시디 평균이 일 점 일삼 퍼센트니까 증가 속도가 이 점 칠 배나 돼요. 그래서 활동의사 일 인당 인구 수도 이천십이 년 오백구십 명에서 이천십칠 년 오백이십삼 명으로 오 년 새에 십일 점 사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이천삼십칠 년이면 인구당 의사 숫자가 오이시디 평균에 이르게 됩니다. 숫자상으로는 평균에 한참 못 미치는 지금도 의사가 이렇게 흔한데 거기에다가 지금 이 순간에도 이미 엄청난 속도로 의사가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 숫자 개수가 아니라 각 지역의 의사 공급과 수요 예측 모델을 돌린 더블유에이치오는 한국을 의사가 부족하지 않은 나라로 분류해요. 인구 대비 의사 숫자라는 환상이 얼마나 무의미한지 이 차트를 다시 한번 보세요. 쿠바와 그리스에 얼마나 많은 의사가 있는지 선진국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압도적인 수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는 고질적인 의료 대란을 겪고 있습니다. 종합병원 하나가 백만 명을 커버한다고 이야기할 정도죠. 쿠바는 말할 것도 없고요. 쿠바 의료에 대한 제 영상을 상단에 링크 걸어드리겠습니다. 대체 무슨 생각으로 한국의 의사가 부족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의료라는 관점에서는 한국은 세계 그 어떤 나라도 따라올 수 없는 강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좁아터진 땅덩어리 역시 의료라는 관점에서는 장점으로 작용하죠. 한국에서 안 되는 건 세계 어디에서도 안 됩니다. 의료는 한국이 세상에서 가장 쉽고 빠르고 쌉니다. 올해 나온 오이시디의 의료 대기시간 관련 보고서에도 한국은 의료 대기시간 이슈의 우선순위가 낮은 나라다라고 한 차례 언급될 뿐 아예 조사 대상에서도 빠져 있어요. 통계가 존재하지 않는 나라도 아니고 왜 빠져 있을까요? 인구당 의사 숫자가 오이시디 최하인 나라인데도 왜 조사를 하지 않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답을 이미 알고 있어요. 우리는 이 보고서에서 다룰 그런 문제가 존재하지를 않아요. 수술 대기 시간이 남들은 육십 일, 백 일, 이백 일 이런데 우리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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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이러면 뭐하러 조사합니까? 통계를 왜곡시키잖아요. 대한민국의 존재가. 뭘 기대하는 겁니까? 의사를 소화기 마냥 집집마다 벽에 하나씩 걸어둬야 의사가 충분한 건가요? 가로 세로 일 킬로미터마다 삼 차 병원이 하나씩 서 있고 치료도 공짜로 해줘야 의료가 충분하다고 이야기할 겁니까? 십구 분 기다리는 게 싫어서 십 분 기다릴 수 있도록 병원을 더 세운다. 버스 타고 병원까지 이십 분 걸리는 게 싫어서 오 분 거리 하나 더 세운다. 다 말이 안 되잖아요. 한국 의사 부족한 나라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이미 그걸 잘 알고 있어요. 잘 알면서 왜 속아요? 한국의 의사가 부족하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의대 정원 확대 사태에 대해서는 총 두 편에 걸쳐서 시리즈로 영상이 제작될 예정입니다. 다음에 올라올 의대 정원 확대 사태 이 부에서는 이번 조치의 제도적인 측면, 문제점, 왜 이 정원 확대라는 것이 말도 안 되는 헛소리인지, 왜 저들이 이런 일을 벌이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